779번 이차함수 fx는 f0이 마이너스 1이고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x dx 값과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 이 값, 그리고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fx dx 값이 다 동일하다. 이때 f2의 값은? 자, 우선 fx가 이차함수라고 했으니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세울 건데, 그 다음 단서가 f0이 1이라고 했다. F0이 마이너스 1이라고 했다. 그럼 c 값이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이죠. 일단 이렇게 세워놓고 얘네 세 개가 다 같다라고 했습니다. 근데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우리가 fx dx 얘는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랑 0부터 1까지 이 fx를 적분한 것 이렇게 분리할 수 있죠. 근데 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가 0부터 1까지랑 같다라고 했습니다. 0부터 1까지 fx dx. 그럼 이 식이 같다. 그럼 얘와 얘가 같으려면은 이 값 자체가 0이 되어야겠죠. 근데 얘는 다시 얘를 의미하니까 이 전체, 이 세 개가 다 0을 의미한다. 자, 그러면 얘와 얘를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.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 얘가 0이 되어야 되고, 또 그 다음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fx dx가 0이 되어야 됩니다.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자, fx를 적분해 봅시다. Fx 자체가 얘였습니다. 그럼 적분하면 3분의 ax 세제곱 플러스 2분의 bx 제곱 마이너스 x, 여기서 0부터 1까지. 그러면 넣어주면 3분의 a 플러스 2분의 b 마이너스 1, 이 값 자체가 0이 돼야 된다는 뜻이죠. 정리를 하면 2a 플러스 3b가 6이 되어야 된다. 여기까지 정리가 돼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단서 활용해 보겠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 적분하면 3분의 ax 세제곱 플러스 2분의 bx 제곱 마이너스 x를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적분하는데, 자, 윗끝 0 집어넣으면 0이니까 아래끝 바로 집어넣겠습니다. 그러면 3분의 a 플러스 a, 자, 여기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3분의 마이너스 a인데 빼는 거니까 플러스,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2분의 b인데 빼는 거니까 2분의 b, 마이너스 2분의 b. 그 다음 이 식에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주면은 플러스 1인데 빼는 거니까 다시 마이너스 1. 이 값이 0이다. 이렇게 세울 수 있겠죠. 그럼 얘를 다시 또 정리를 하면은 2a 마이너스 3b가 6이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두 식을 연립해 보겠습니다. 두 개를 우선 빼보자. 그러면 6b가 0이다. b는 0이다 나오겠죠. 그럼 b가 0이다. 이 식에다 집어넣겠습니다. 그럼 a는 3이다 도출할 수 있죠. 결론적으로 fx식은 3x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식이 된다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f2의 값은 12 마이너스 1 해서 11 되겠네요. 정답은 1번입니다.